첫 번째로 창작은 여행자 루미네입니다. 먼저 몸통을 만들어줍니다. 캐릭터의 조형은 원신 생방송에서 볼 수 있는 에스디 모델을 참고하여 만들었습니다.
야, 제골 광고 났다며?
어, 원신 광고 받았어?
어, 원신 갓겜이지. 페이몬 짱 청아 오빠가 간다. 그래서 뭐 만든?
아이테르랑 루미네.
아, 아이 루, 루 그게 뭔지 씹더라.
주인공 있잖아.
주인공? 주, 아, 아, 그 민들레시아 셔틀.
플레이브 캐릭터요.
플레이, 플레이, 아, 그 신의 눈 받침대.
그 여행자, 여행자, 그 페이몬이랑 같이 다니는.
아, 페이몬이라고 진작 말했어야지. 아, 페이몬 아이들, 아이들. 맞쥬?
네, 잠시 소란이 있었고요. 계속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행자 스토리 주축으로 지역을 넘어갈수록 강해지는 대기 만성경 캐릭터니 계속 아껴주실 거죠? 그리고 혹시 원신을 아직 접해보지 못한 분들도 보실 수 있으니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미려한 그래픽, 흡입력 있는 스토리, 게다가 이런 부분도 더빙이 있다고 싶을 정도의 방대한 더빙, 정제 없는 과드곱 있는 건 아니고 없어도 스토리 플레이 지장 없는 진짜 모험 있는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원신, 지금 다운로드하세요.